지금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야. 뭐야? 사야?
아, 아까 뽑았어.
뭐야? 방금 뽑은 거야?
어.
눈코입도 있어. 아, 킹받아. 어, 편의점까지 닫았어.
평일이라고. 편의점 나갔다 와야 되나 봐.
나갔다 오자.
든든하다. 응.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어, 감동나.
진짜 맛있어, 근데.
나 하나 줘야 된다.
어?
십일 번 좌석입니다.
지금 시각 한 시 삼십일 분. 이렇게 생뚱맞게 그냥 길 한가운데 내려준다, 버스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서대구 고속터미널이야.
어디요?
완평역. 여기 더현대 백화점. 걸어서도 갈 수 있는데 한 시간이나 걸려가지고 늦어. 그러면 보이지도 않아.
지금 다섯 시 이십이 분인데 아니 아무도 줄을 안 서 있는 것 같아. <laughs> 우리 지금 아까 망한 것 같거든?
아니, 아, 그건 또,
아니 망할 것까지는 없지. 근데 좀 오바를 떤 것 같아. <laughs>
또 몰라. 저 밑에, 밑에 줄 서는 거라. 지하에 쫙 서 있었어.
아 그래? 지금 근데 짱구 카페가 지금 조용하다며.
맞아.
아무도 안 섰는데? 음. 웨이팅 세 명. 그거밖에 안 열었어?
이 주변에는.
아 그래?
지금 일곱 시도 안 돼가지고 지금 해준 것도 대박이야. 내가 말했지. 믿음의 짱구는 일곱 시 전에 해주신다고.
어, 믿음의 짱구 나왔다.
아니, 항상 그랬어.
<laughs>
일곱 시 전에 다 이렇게 좀 빨리 해주셨어. 또 밥을 먹어. 오늘 또 투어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계란라이.
어, 진짜 아침밥 먹는 느낌 난다.
지금 일곱 시 반.
열 시 반에 오픈이야.
세 시간 기다려야 돼.
피시방 가야지.
<laughs>
여기가 메인이야. 심장이야. 대구의 심장, 동성로.
대구의 심장.
동성로, 진짜로.
오엑스 피시방. 두 시간 딱 하면 되겠다.
음, 딱 적당해.
오버워치.
근데 이거, 이거 절대 아니야.
<laughs> 진짜.
이게 뭔데, 이게.
와, 김윤규 해킹당했다. 저 누구야?
해킹당했어.
나 이런, 이런 주소 처음 봐.
뭔데, 이게. 아, 이메일이 저런데 어떻게 비밀번호 찾냐고.
심각한 상황.
됐어.
아니, 아니야, 지금 미치겠.
하염없이 인간임을 <laughs> 증명하고
지금 우리 몇 분 썼어? 십칠 분 동안 인간이길 증명하고 있어.
와, 요즘 인간 증명은 좀 어려워.
아, 미치겠어. 왜 이용 불가인데 얘는?
연기, 대체 구월 이십육일에 뭘 한 거야?
오늘이잖아. 아닌데 어제인데?
어, 어제 정지됐네. 연기 유망주 이거 밝혀줘도 돼?
응.
프로필 보기.
나 안 하는 캐릭터야.
연기 안 하는 캐릭터, 안 하는 캐릭터, 안 하는 캐릭터. 그리고 이거 봐.
와, 나 골드 아닌데.
연기 골드 아닌데. <laughs> 이걸 핵 썼네. 이 핵 쓰기 좋은 캐릭터 세 개잖아.
이러는 거야?
웬만한 거 핵 아니면은 계정 정지 안 당해. 아, 김윤기 골드 찍었다.
잘 잔다. 여기서 우리 카페인 플러스 짱구 굿즈를 한번 충전해보자고.
아, 좋아.
아, 여기 밑에도 있구나.
알아, 에그, 어, 마그넷.
아니, 이거 하나밖에 안 남은 세 박스가 있었는데 다, 다 매진했다.
아까 안 남아.
하나, 딱 하나 남은 거.
진짜? 어, 와니야마.
아니, 그 컵에 담긴. 이건 귀여웠어. 나 이건 뽑고 싶었어.
귀엽네.
어.
우와.
계속잖아. 아니, 지금 너무 멀리 나왔어.
아니, 몇 시야, 지금?
이대로 가려고.
<laughs> 저 아직 안 열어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어, 바로 옆에 짱구네? 근데 이거 포토존일 수 있어.
대박이다. 나 이렇게 열리는 거 처음 봐.
올라가면 된대. 올라가면 된대.
아, 아, 이렇게.
어, 이따가 사진 찍을 때는 다시 내려오고.
대박.
여기서 입장하는 건가?
응, 그런가 봐. 대구. 우와.
저 앞에 있어. 몇 개냐 저거?
여덟. 한 바퀴 정도 되겠다. 가자.
담어, 바로 담어.
당장 담아주시길.
근데 이것도 잘 뽑아야 되는 거 알지? 분량이 많아서.
괜찮겠지.
하나 담았어.
연기 믿을게, 내가.
어.
아, 랜덤 아크릴 스탠드 뭐임?
아크릴 스탠드 랜덤 씨. 나이스. 어? 이거다. 이것만 사면 되잖아.
응, 이것만 사면 돼. 나 다 있어.
어, 이것만 사면 돼.
아, 이거 진짜 귀엽던데, 이거.
아, 이거 우리 한 번 더 도전해?
근데 squishy 만들기 세트는 뭐야?
그러게.
연기 수지 뽑지 마라, 진짜. 연기.
아, 나 불안해. 미치겠네, 이거.
진짜 수지 뽑으면 안 된다. 아, 수지 같아. 아, 몇 개를 사는 거야?
아, 두 개 살 건데. 아, 나 미치겠네.
나는 맹구.
이거 귀여워.
맹구 갖고 싶어, 맹구.
이거 보면은 라인업 진짜 귀여워. 가방 메고 있는 거거든? 어.
나는 딱 그 운명에 맞게 가운데에서 그냥 뽑았거든?
음.
저 한가운데서. 나 유리 아니면 맹구, 제발.
삼만 삼천 원이야? 근데
헉! 삼만 삼천 원이야? 용기, 용기 이거 그냥 뽑기로 뽑아라.
안 돼, 근데 여섯 개 풀 세트 이거 해야 돼. 기스 안 난 걸로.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근데. 근데 내가 일 탄, 이 탄 있어가지고.
김용기. 어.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거 엄청 크다. 좀 멍들었어요.
어, 난 이 탄도 없어, 사실. 이 탄도 몇 개밖에 없어.
아, 그래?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세 개만 있어. 나 이거 가차로 한 거랑 구독자님이 준 거랑 이렇게.
어. 어, 얘 깨끗하다.
그거?
어.
이건 뭐야? Non-slip 패드?
이거 자동차에 하는 거.
아.
자동차 용품은 내가, 내가 다.
차가 없어서 아쉽다.
오픈런의 여유.
나 오늘 유리토끼니까.
아, 맞네. 웃기다.
그립톡인가 봐.
어? 이건 좀 귀엽다.
이게 진짜 귀엽다. 아, 그립톡을 안 써가지고.
아, 이거 안 나도. 어, 신상품 이거 뭐냐? 진짜 귀여운데? 핸드타월? 타월이 인기가 많더라고.
초코비컵. 헉, 라면 용기, 라면 용기.
아, 일단 라면 먹으면 찐이다.
라면, 액션 라면 이렇게 적혀있어.
와.
봤던 건데 또 봐도 새롭다.
그러니까.
<laughs> 스티커북.
어, 그런 거는 진짜 이득이지.
무려 사천 원밖에 안 하는걸?
어, 그런 거 무조건 사야지. 두 가지 종류야? 달라? 스티커.
담아. 일단 담아. 친구야, 안녕.
어.
근데 항상 이거 맨날 이상한 거밖에 없었는데 지금 이런 신용만 이런 것도 있잖아.
어? 그런 거 있네? 진짜.
애기 복미선.
대박.
헉, 검둥이 키링!
아.
아니, 검둥이 키링 이거 사야 돼.
이건, 이거는, 이건 따로 있다, 보니까. 이건 좀.
여기 근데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뭐냐, 이거?
이거 뭐야? 너무 어른스러워. 나 검둥이 키링 하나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어, 이거, 이거 해라, 이거. 어쩔 수 없어.
헉! 아, 미친!
이거 신상품.
헐!
내가 이거 사려고 그랬는데. 골라, 골라.
나 방향제가 이렇게 예뻐도 돼?
도색 좋은 걸로 골라. 어, 얘 진짜 잘생겼다. 유독.
어, 진짜 깔끔하게.
어, 얘로 간다. 어.
아, 문진이야? 헐. 어머머머.
예쁘긴 해, 근데.
너무 예뻐. 헐, 문진. 충격적이야.
엄청 고퀄이야.
어?
삼만 삼천 원.
연기 이거 얼마야, 총? 연기 한 구만 원 나오겠는데? 나중에?
어, 얘는 나중에 또 파는 애들이고, 인형 뽑기로 뽑아도 되고, 어, 대구 굿즈샵 투어도 있기 때문에 돈을 좀 아껴.
내 인형 뽑기로 사자. 뽑자. <laughs> 오호.
인홍이 나보다 많이 샀는데?
저 한 오.
어?
어? 뭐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은데?
잠깐, 나 이거 뺄게.
그래, 그 뭐야.
<laughs>
공항 키링? 얘는 이거 뭐야? 어? 이거 그건데? 무선 충전기?
네?
스마트워치. 없어.
애플워치도 돼?
어, 여기 애플 돼 있어.
어머.
신상이네. 짱구도 있고.
가지고 싶어.
이만 천 원이야, 이만 천 원.
맹구가 귀여워. <laughs> 가지고 싶어.
<laughs> 일단 충전하면 진짜 끝장나긴 하겠다.
나 스티커 빼고 이거 살게. 어때?
얘는 그 가격이 성립이 안 돼. 이거 이만 천 원이야.
연기 조용히 해.
걔를 빼.
아, 궁금한데 이거 뭔지 궁금하지 않아? 이거 너무 궁금한데?
아, 그래? 그거 해.
이거 다음에 살까? 부산 가서 살까?
그래.
이거 부산 가서 사자.
어. 와, 절제력 뭐야.
부산에서 만나, 얘들아. 어?
어. 우와, 진짜 예쁘다, 이거.
어머!
어? 신상인가?
근데 흑백이 진짜 간지가, 간지가 좀 나는데? 아, 이건 좀. 연기 못 뽑았어?
어, 인형도 있어.
연기 잘 뽑아.
어, 뭐야.
여기 이거 개구리 뽑길 바랄게. 십구 번?
감사합니다.
이 번?
어? 어, 인형이다. 그걸 뽑았다고?
뭐 먹는 거야?
진짜? 캔디? 와, 난 이거 인형 뽑을 줄 알고 뽑았는데 안 나왔어. 어쨌든 저거 뽑았어.
대박, 대박, 대박. 예, 예.
이게 이거는, 이거 피규어는 다 똑같은 것 같고, 여기 대프리카 I love 대구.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이거 예쁘다. 대구 예쁘다.
어, 좋은데?
훌륭하다.
어, 알 있어. 와, 아, 이것이 바로 아망샤추구나, 아망샤추.
이디야. 아망샤추의 사이즈. 와, 대구 팝업.
별로 안 샀는데?
엄청 현명한 소비를 한 거야. 그리고 이거를 일단 구했다. 무려 삼 등 오픈런.
와.
심야버스 타고 삼 등.
와.
처음 해봐. 샷다 올려를 봤어. 샷다 올려.
음. 일단 이디야에 왔으니까 이거부터 열고 싶어. 오, 이거.
이게 이만 원 기프트 카드. 이것도 얼마 안 남았대, 수량이. 이게
이게 근데 다음에 이것도 나올 것 같지 않아?
무조건 무조건 흰둥이.
이거 나올 것 같아. 어. 또 나와줘. 와니야마 시나모롤이다요. <laughs> 시나모롤.
어, 근데 우리 내가 뽑은 것 중에 하나도 안 겹쳐. 어, 이거 라인업을 봐.
아, 그러네.
우리 어디 총 육 종인데
우리 시나모롤 다 모았다. 이거 인스타에 올린 거, 이거 아까 뽑은 거, 이거 지금 <laughs>
아까 뽑은 거 여기 있어. 어, 아까 아까 뽑은 거. 짜잔.
짜잔.
이게 진짜 좋아. 왜냐면 이게 마그넷 키링이거든.
맞아, 마그넷도 되고 키링도 되고.
어, 마그넷 키링 피규어거든. 얘는 더, 예.
자립은 안 되네. 발이 너무 하찮아서 자립이 안 돼.
걔는 어렵겠네.
과연 여기서 짱구가 나올 것인가.
나 이거 짱구 같아. 좀 무거워. 많이 무거워. 아,
어, 짱구다!
짱구잖아.
어, 대박. 여기 이거랑 세트다.
짱구잖아. 아, 짱구 하나 뽑았다.
대박. 헉, 부러워. 세트.
세트로 뽑았어.
이 컵이 좋다. 자립이 돼서.
어.
이게 뭐야, 이거?
얘는 뭐 깔 필요가 없어요. 아, 이거 먹는 거야 그냥.
뭐 들은 거 없어?
없어 없어.
뭐야?
그냥 이런 거, 이런 느낌.
검둥이.
이런 게 있더라. 빨리 가니까.
빨리 가니까 이게 있더라. 우리 여태까지 한 번도 없었는데. 어?
아, 좀 두껍다.
어, 이런.
고리도 엄청 반딱반딱하고.
어, 예쁘다. 달고 다녀야지. 오늘 이따 달아야지.
응. 그 다음에 이 키링. 이게 칠만 원 특전. 특전을 또 우리가 받는 날이 있다니.
특전 안 깔래. <laughs> 대프리카 특전.
이게 오픈런 하면 좋은 점이 이런 게 좋네. 사은품을 다 받을 수 있네.
그러니까 우리 맨날 금액은 넘어도 거든요.
이상한 초코비 같은 거 주고 없다고.
어, 아, 너무 웃기다 이거. 더워 죽고 있는 거.
그다음에 얘는 이거 해봐.
이거는 아크릴 스탠드 랜덤이야. 뭐야? 뭘까? 하트?
일단 가봐. 과연.
응? 두꺼운데?
응?
어?
어?
아크릴 블럭이다.
아, 블럭이구나. 오.
대박. 우와.
어, 이거 괜찮다.
아까 그 문진 미니 버전 같다.
어.
어, 너무 예쁜데?
음. 근데 빛이 들어오는 게 예쁘다.
아, 이거 여러 개, 여러 개 사고 싶어. <laughs> 끝없는 욕심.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전주만 없고 대구, 부산, 서울만 있어가지고 하나, 둘, 셋.
음.
그 다음에 얘. 얘는 뽑았잖아, 이 번으로. 와, 이거 어떻게 뽑았냐? 근데 이걸 또 얻었어.
귀엽다. 이거 최근에 인형 뽑기 많이 보이던데. 나 다른 개구리 버전 있잖아. 그 영화에 나온 버전.
맞아, 맞아.
아, 귀엽다.
극장판 버전.
이거 달고 다녀야지. 이제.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보면은 방향제인데 한번 까볼게.
응. 아, 흰둥이 사고 싶었는데.
공... 그거 나중에 부산 가서 사자. 이렇게 열고 분리하면은 난 얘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궁금해.
헉, 움직여.
움직이네. 봐봐.
우와.
이거 근데 어떻게 방향제를 하는 거야?
이 안에 넣으면 돼, 이 안에.
아, 뭐 아무거나? 향을?
이렇게 해서 여기 고체 방향제를 넣으면 되는데?
아,
어, 근데 이거 향아 흰둥이 내가 샀어야 됐다, 진짜.
그러니까 싸- 잘 만들었어.
어, 너무 귀여운데?
응. 흰둥이 대신 산 그게 뭔지 한번 보자. 아니면 스마트워치가 있잖아, 얘놈이.
맞아.
오히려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아, 난 되게 귀여운데?
헉, 부드러워. 부드러워.
좋다.
<laughs>
무광이야, 무광. 음.
잘 샀다. 당장 집에 가서 설치해.
뭐 나왔으면 좋겠다고, 얘는?
네, 이거는 용기가 이 미니 뽑기로 유리랑 맹구를 뽑았거든요.
맞아. 맞아.
아이러니하게도 나도 유리랑 맹구가 갖고 싶어.
어. 가보자. 유리맹구.
어?
어?
나 봤어.
짱구다.
어, 나 짱구 좋아. <laughs> 대박.
어, 짱구 바로 나왔는데? 오늘 얘는 금손이라니까.
아, 오늘 금손이다.
예쁘다. 퀄리티 있다, 이거.
여기 이름, 이름표 이렇게 달렸고 책가방이, 책가방이 <laughs> 액션 가면이 아닌 게 그거야.
어. 책가방 봐봐. 미쳤어. 너무 많으니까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응, 이거 공룡.
어, 닭인가, 공룡인가?
닭인가? 쓸려나?
쓰진 않지.
안 서.
어, 키링이니까.
아, 귀여워.
그리고 나 같은 경우가 이제 얘네인데, 그 언제였지? 그 전주 팝업 때 내가 이거 샀었나?
응.
<laughs> 수지 세 개 뽑고 오수 하나 뽑은 이후로 처음 또 구매해보는데, 어,
이거 뽑았잖아. 진짜 수지만 안 나오면 돼. 제발 다른 거 나와라.
어, 일단 유치원복이야.
어?
어, 짱구.
아, 짱구, 짱구 대박.
나이스. 아, 근데 도색이 조금 잘 아쉬운데 귀여워. 얘가 가격이 오천 원이었지.
응, 이거 오천 원.
천 원 더 써.
저 내 책가방 짱구랑 비교해보자. 무게부터 좀 달라. 얼굴도 달라.
얼굴도 좀 달라.
크기도 다르네.
어, 크기가 달라.
키도 다르고 약간.
어. 얘가 좀 무겁거든? 근데 저번에 내가 무거운 거 뽑다가 수지 삼 수지 나왔거든? 그래서 얘가, 얘가 조심해야 돼.
응, 조심해라 진짜.
얘를 조심해야 돼.
제발 흑곰이어라.
아! 아, 왜 무거운 거 했지, 나?
<laughs> 그냥, 그냥 안전하게 가벼운 거나 두 개 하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싸, 오수.
아, 왜 무거운 거 했지?
대박. 내 거.
왜 까불었지? 아, 나 흑곰 뽑으려고 했다가 까불었다, 너무.
아, 까불었다. 진짜 흑곰 딱 봐도 말라깽이라 가지고 엄청 가벼워 보이는데.
아, 얘는 이제 우리 히든이야. 이게 내 거고.
이게 내 거.
어.
나? 아, 이게 철수라 가지고.
어, 뭐야, 퀄리티 안 살 수가 있냐고.
안 살 수는 없지, 당연히.
어? 얘는 뭐야?
아니, 나, 잠깐만.
점, 아예 불량인데? 이마에 점 났는데?
왜? 저거 이마 땀 흘리는 거 아니야?
아, 원래 있는, 아, 원래 있는 거구나. <laughs> 아니, 나는, 나는 그 사마귀 난 줄 알았어.
놀랬잖아. 용기, 그럼 나 울어. 아, 이건 일체형으로 나왔다.
아, 맞아.
잠실은 그건데. 조립이었는데. 근데 이거 손바닥 봐.
어, 손바닥에 유독 더 디테일이 있다.
짱, 짱수. 약간 철수 한자 선생님 같지 않아? 여기서?
그렇네. 옷이 특이하네.
뭔가 <laughs> 떨리는 순간.
아, 파란 구찌다, 얘는. 나름 그래도 달라서 재밌다.
아, 이런 느낌.
어, 파란 느낌이야. 괜찮다. 어, 잘 뽑혔네.
어.
어? 내게 땀에 점이 났는데?
아, 그러게?
아, 얘는 게 더 좋다. 나머지는 다 썼어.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거 봤잖아. 이거 보관하기가 애매하잖아.
응.
각, 각 시리즈마다 여기다 넣어.
어, 딱 맞네.
어, 딱 맞아. 여유가 있어.
딱 맞네, 딱 맞네.
어, 그래서 이렇게 넣, 이렇게 보관하면은 헷갈리지가 않더라고. 그리고 얘는 깜짝, 깜짝 파티로 내가 그 이미 뭐 다 구해, 구했어, 따로.
이럴 줄 알았어. 얼마 주고 샀어?
기억도 안 나죠. 내가 이미 지- 어, 좀 커.
아, 이거는 비율도 좀 다르네. 어, 아니, 그 세로로 커.
어, 그거랑도 달라. 오리랑도. 어, 다 달라.
아, 얘가 제일 납작할 것 같아.
어, 다행히 미스가 없더라고.
대박, 갖고 싶어.
예쁘지?
어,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거 안 뜯을 거지?
안 뜯었어. 어.
헉, 부러워, 부러워. 진짜 예쁘다.
이게 진짜 불량품이 많은, 많았어. 근데 예쁘긴 해.
그러니까 이게 예쁘다.
어, 그러니까.
한옥이. 한옥이 좀 치트키야.
지금은 아마 적당, 적,
철수 너무 아저씨 같다. 근데 확실히.
아, 근데 땅을 왜 저기에다가 그려놨을까, 위치를? 여, 여기 옆에, 어, 빈 곳 많은데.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비었는데. 여기 있는데, 공간.
그러니까,
짱구 팝업.
성공.
간 거야.